안녕하세요. 마인드 하이킹입니다. 그동안 마인드셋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뵀었는데요. 성공을 위한 채널인 만큼 오늘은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의 영상을 봐주신 분들이라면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국내 주식을 통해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종종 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우선 첫 투자는 2017년경으로 기억합니다. 오래돼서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요. 그 당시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의 주식으로 1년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100% 정도 수익을 올리고 매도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액면 분할 이전 가격 기준으로 약 10만원 초중반 정도에 매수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이것이 저의 첫 번째 투자였고요. 두 번째 투자는 2020년경으로 기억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을 매수해서 최근까지 보유했었는데요. 그에 대한 증거가 필요할 수 있으니 계좌 공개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제 주식 계좌 정보인데요. 종목을 추천드리는 내용이 아니니까 이 화면을 보시고 덜컥 해당 종목을 매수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매도했고 제가 매도한 이후에 약 10만원 정도 더 올랐다가 지금은 저의 매도 금액보다 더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렇게 금액대까지 공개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는데 어차피 공개할 거 확실하게 하고 가는 게 좋겠다는 마음에 모든 걸 다 공개하게 됐습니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금액이지만 꾸준히 수익을 올리다 보면 저도 언젠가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저의 목표는 500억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이야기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시드가 적다 보니 분산 투자보다는 한 종목에 투자하는 집중 투자를 하고 있으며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간 운도 많이 따라줘서 약 2년 반 만에 500%가 넘는 수익률을 그것도 국장에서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한 첫 투자의 수익률은 제외하고 말이죠. 그런데 중장기적으로 투자한다면서 왜 2년 반 만에 매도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피터 린치와 필립 피셔와 같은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더 나은 투자 기회를 발견했을 때 기존 주식을 매도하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고 이야기했고, 마침 오랜 기간 숙고한 끝에 나름대로의 판단에 의해 더 나은 투자 기회를 발견했기 때문에 기존의 주식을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제가 발견한 더 나은 투자 기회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이미 알고 들어오셨겠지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조금 더 일찍 비트코인을 알고 깨달았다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저는 이번 연도 초에 비트코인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거의 1년 가까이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보유하고 있던 종목의 성장성과 시대 상황 등을 고려했을 때 조금 더 주식을 가져가는 것이 수익률 면에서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주식을 더 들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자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각설하고 본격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저만의 투자 철학인 시드가 없으면 똘똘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자는 마인드로 주식을 매도한 금액을 전부 비트코인 매수에 사용했습니다. 이것도 계좌 인증하고 넘어가겠습니다. 2024년 12월 10일 기준이고요. 처음 매수를 시작했던 게 10월 2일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투자 방식은 정답이 아닌 각자의 투자 성향과 가치관에 따른 것이니 무지성 비난이나 무지성 모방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왜 비트코인이냐? 흔히들 이야기하는 탈중앙화된 자산이다. 발행량이 2100만 개로 제한되어 있다 등 이미 모두 알고 계신 내용들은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위에 열거한 내용들은 비트코인의 근본적인 가치입니다. 그로 인해 제가 앞으로 전개할 이야기의 바탕이라는 점은 미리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저는 다음 세대의 W를 찾고 싶었습니다. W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상단에 카드로 달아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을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을 바꿔준 저의 인생 강연입니다. 다음 세대의 W, 새로운 패러다임을 찾길 원했습니다. 보통 하나의 시대, 기술, 문화 등은 50년 정도의 사이클을 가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약 50년을 주기로 패러다임의 변화가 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물론 모든 방면에 통용되는 주장은 아닙니다.
저는 70년대부터 시작된 금본위제를 벗어난 페트로달러의 시대가 점점 그 힘을 다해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배후에는 시스템적인 한계도 있겠지만 바로 시진핑 정권하에 중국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로 인해 달러를 대체한다기보다는 달러를 부축해줄 뭔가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거죠. 처음에는 그 역할을 금이, 그 다음에는 석유가, 이제는 다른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끝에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저는 비트코인에 베팅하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에 저의 인생을 베팅한 이유가 있어야겠죠. 조금 늦었지만 제가 생각하는 왜 비트코인이 다음 세대 새로운 W인지에 대해 현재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미국의 최대 자산 운용사들이 이미 준비 작업을 마쳤습니다. 미국에서 규모가 가장 큰 블랙록, 두 번째인 뱅가드, 세 번째 피델리티까지 이미 비트코인과 관련된 모든 산업 생태계를 장악하기 위한 작업을 마무리하는 단계입니다. 이들 각 회사는 미국 최대라고 하지만 이는 곧 세계 최대가 됩니다. 각 회사별 운용하는 자금의 규모가 무려 1경원이 넘는 엄청난 자금력을 가지고 있죠. 무려 1경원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대한민국의 2024년 국가 1년 예산이 650조 원입니다. 그런데 위에 열거된 저 회사들은 합이 아닌 각각 1경원 이상의 자금을 굴리는 회사들이죠. 이러한 회사들이 코인 거래소, 비트코인 채굴업체 등 전반적인 산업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회사들의 최대 주주이며 뱅가드를 제외한 나머지 미국의 자산운용사들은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을 통해 이미 비트코인을 110만 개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마어마한 자금력을 자랑하는 미국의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은 물론 코인 관련 생태계 전반에 거미줄을 쳐놓은 상황입니다. 이들이 과연 몇십 퍼센트 수익을 위해 약 10여 년 전부터 물밑에서 치밀한 작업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미국 차기 정부인 트럼프 정부는 친크립토 정책을 주요 아젠다로 삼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미국을 crypto 수도로 만들겠다고 이야기하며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만들겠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내각을 구성하면서 친crypto 인사들이 요직에 지명되고 있는데요. 트럼프 당선의 1등 공신인 일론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지명되었으며 그의 회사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1만 개 이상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암호화폐에 굉장히 우호적인 인물입니다. 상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하워드 러트닉은 crypto 지지자이며 트럼프 당선인의 crypto 수용에 큰 영향을 준 인물로 평가받고 있으며 재무장관으로 지명된 스콧 베센트는 디지털 자산이 자유와 경제의 미래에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인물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케네디 가문의 일원으로 비트코인 옹호론자이며 미국 국가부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비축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본인이 비트코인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 내정자 또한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하고 있으며 일론 머스크, 폴 애킨스와 더불어 흔히 페이팔 마피아라 불리는 피터 틸의 페이팔 사단의 일원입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적인 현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를 이어 차기 SEC 위원장으로 지명된 폴 애킨스는 암호화폐에 매우 우호적인 입장이며 위에서 언급한 바와 마찬가지로 페이팔 사단의 일원입니다. 계속 페이팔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페이팔의 창업자인 피터 틸은 겉으로 보기엔 트럼프 대통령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영향력으로 트럼프 내각을 구성하는 데 영향을 줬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피터 틸은 비트코인을 적극 지지하는 비트맥시로 알려져 있죠. 피터 틸의 사고방식을 비트코인에 대한 트럼프의 발언과 연결해보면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소름이 끼치는데 간략하게 몇 가지 소개드리겠습니다. 피터 틸의 저서 Zero to One에서 언급하는 몇 가지 키워드를 가져와 대입해보면 피터 틸은 경쟁을 피하고 독점적 시장 지위를 확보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비트코인에 대한 트럼프 당선인의 생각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트럼프 당선인은 미국이 비트코인을 다른 국가, 특히 중국이 선점하기 전에 미국이 확보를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터 틸은 기존의 것을 개선하기보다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진정한 가치를 만든다고 합니다. 이는 트럼프 당선인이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CBDC에 대해 거부감을 갖고 완전히 새로운 형태인 비트코인을 도입하려는 스탠스와 결을 같이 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피터 틸은 성공적인 기업가는 미래를 계획하고 이에 대비해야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친크립토 행보는 미래를 예측하고 그 시장을 미국이 압도적으로 선점하겠다는 의지와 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작게 시작해 크게 확장하라. 피터 틸은 그의 저서에서 작은 틈새 시장을 장악한 후 점진적으로 확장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시가총액이 2천조 원을 상회하는 수준인데 이는 글로벌 전통자산, 예를 들면 부동산, 주식, 채권 등과 비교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채 1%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틈새 시장을 미국이 장악한 후 판을 더 키워 미국의 영향력을 키우겠다는 트럼프의 생각과 피터 틸의 가치관이 또 한 번 일치하는 대목입니다. 다섯 번째, 정체된 생각을 버려라. 피터 틸은 기존의 관념과 통념을 깨뜨리고 독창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기존 화폐 시스템이라는 관념과 통념을 깨뜨리고 디지털 자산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국가 차원에서 정식으로 도입하려는 미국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도전적인 비전과 일맥상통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사상을 가진 피터 틸과 함께 일했던 많은 참모진이 공교롭게도 트럼프의 곁을 지킨다는 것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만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에 힘을 실어줄 미국의 의회 또한 red sweep으로 공화당이 장악한 상태인데 그 와중에 친크립토 의원이 상하원에 걸쳐 300여 명 정도가 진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공화당 출신의 상원의원 신시아 루미스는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만들자는 법안을 의회에 제출하고 현재 검토 중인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뉴욕 남부지검장에 지명된 전 SEC 위원장 제이 클레이튼은 암호화폐의 개방적인 입장이며 SEC를 떠난 후 디지털 자산 플랫폼인 파이어블록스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며 암호화폐의 우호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개 지검장이 왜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뉴욕 남부지검은 미국 내에서 가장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검찰 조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월스트리트를 포함한 세계 금융 중심지인 뉴욕의 주요 금융기관과 기업을 관할하며 금융범죄나 암호화폐 관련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곳의 수장을 친암호화폐 인사로 지명함으로 암호화폐 관련 법 집행과 기소 등에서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영향을 줄 것이 분명합니다. 이처럼 미국의 행정, 입법부가 이미 트럼프의 친크립토 정책에 맞춰 하나둘 지명을 마치고 있는 상태이기에 이는 친암호화폐에 대한 트럼프의 주장이 단순히 표심을 위한 립서비스를 넘어 그의 확고한 의지이며 향후 미국이 나아갈 방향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이라는 국가를 넘어 기업들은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을까요? 비트코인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기업은 단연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일 겁니다. 코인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면 생소한 회사일 수 있는데요. 시가총액 900억 달러 정도로 미국 상장 기업 중 약 90위권에 있는 회사이며 시총을 원화로 환산하면 약 100조 원 정도로 쉽게 생각하면 SK하이닉스와 시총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2020년부터 4년간 40차례에 걸쳐 최고점이든 최저점이든 타이밍에 상관없이 재원이 마련되면 무조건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회사로 일개 기업으로서는 세계에서 제일 많은 약 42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전체 물량의 3%에 조금 미치지 못하는 수량으로 미국 정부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약 20만여 개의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업체인 마라톤 홀딩스의 경우 비트코인을 직접 채굴하는 세계 최대의 채굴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11월 달에 전환사채를 발행하여 빚으로 6천여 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하였습니다.
이로써 마라톤 홀딩스는 약 3만 5천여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중 규모가 가장 큰 업체는 물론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현재 약 1만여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모방하고 있는 일본의 메타플래닛이라는 투자회사는 비트코인을 회사의 핵심 재무자산으로 편입하여 최근까지 약 1000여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중소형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재무자산으로 채택하여 보유하거나 보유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오늘 2024년 12월 10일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연례 주주총회를 개최하여 비트코인 투자 평가에 대한 안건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해당 주주총회에 앞서 언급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초빙되어 비트코인을 재무자산으로 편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3분간 스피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영상이 업로드된 이후에는 결과가 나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요 주주들의 면모를 보면 유추가 가능합니다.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와 같은 비트코인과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미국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최대 주주의 자리를 꿰차고 있는 상황이며 일선에서는 물러나 있지만 아직도 마이크로소프트 지분 1%를 보유하고 있는 창업자인 빌 게이츠가 이번 미 대선에서 카멀라 해리스를 지지했으므로 아마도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는 트럼프에 잘 보여야 하는 상황이기도 할 겁니다. 또한 12월 15일에 미국 재무회계기준위원회의 새로운 회계기준이 시행되는데 그동안은 기업이 암호화폐를 보유하면 무형자산으로 분류하여 원가 기준으로 평가하고 가치 하락 시에만 손상차손을 인식하며 가치 상승에 따른 이익은 실현할 수 없었지만 새로운 기준에 따라 시장가격 변동을 재무제표에 즉시 반영할 수 있게 되어 기업들이 보유한 암호화폐의 가치 상승분을 재무제표에 포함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법적인 기준도 기업들이 보다 암호화폐를 재무자산에 편입시키는 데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는 거죠.
게다가 이미 비트코인을 핵심 재무자산으로 편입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 주가 상승률이 엔비디아를 넘어서는 상황이며 일본의 메타플래닛 또한 비트코인을 매수한 이후 주가가 10배 정도 성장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많은 주주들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비트코인 매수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 정도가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을 매수할 것이라는 저만의 희망회로인데요. 이대로 영상이 올라갔는데 만약 매수를 하지 않는다면 조금 민망할 것 같긴 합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비트코인 매수가 어려울 것이다라는 의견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새벽까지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면 그 다음은 어디일까요? 다음 차례는 아마 아마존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보수 성향 싱크탱크인 국립공공정책연구센터는 아마존의 기업 자산의 5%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것을 제안한 상태이며 마소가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면 아마존도 비트코인 투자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이처럼 미국의 Magnificent Seven을 필두로 기업들도 적극 비트코인 매수에 나선다면 과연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미국을 필두로 한 국가 차원의 채택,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필두로 한 기업 차원의 채택, 블랙록을 필두로 한 각국 금융사들의 채택, 거기에 개인들의 매수세까지 포함한다면 과연 비트코인의 미래는 어떨까요? 현재 세계는 미국과 중국을 앞세워 돈을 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도 이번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죠. 그로 인해 글로벌 M2 통화량이 증가하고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 2025년은 다른 호재를 차치하고라도 불장이 이미 예견되어 있는 상황. 게다가 세계 최강 미국의 행보가 암호화폐를 채택하려는 현 상황. 거기에 브릭스를 필두로 한 세계 여러 나라들의 탈달러화 움직임. 이 모든 것들이 저는 비트코인을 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저만의 망상일까요? 아니면 다음 세대의 W일까요?